오늘 이 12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 공동체의 최고의 위기는 리더에 대한 비방의 문제를 오늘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1절 시작할 때부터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뭐라고 비방을 했냐 하면 아론과 미리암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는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비방의 근본적인 동기는 구스 여인과 결혼한 것 같은데 막상 모세에게 도전적으로 비방하는 거는 하나님이 너와만 말씀하셨어, 영적인 권위에 대한 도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반응했어요? 아무 반응도 안 합니다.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따로 구름 사이에 임재하셔서 아론과 미리암에게만 야단하시는데 그 야단치시는 내용이 뭐냐 하면 그게 8절이에요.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모세는요, 사명과 소명 앞에서 온유했습니다. 모세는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자기의 존재를 스스로 높이지 않습니다. 모세는 한 번도 자신이 특별한 사람이라고 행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친밀하게 모세를 대해 주셨는데도 맞아, 난 너희하고 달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게 온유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온유가 우리가 노력한다고 될까? 마틴 로이드 존슨 목사님이 이 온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온유는 본래의 성품은 아니다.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성품은 아니라는 거예요. 온유는 타고난 성품이 아니고 이것은 성령의 산물이다. 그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가 온유예요. 온유한 사람은 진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치기도 하고, 온유한 사람들이 순교도 하고, 온유한 사람들이 자지력과 입도 지킬 수 있고, 하고 싶은 대로 말하지 않는 거, 이게 온유라는 거예요. 저 전적으로 동감해요. 오늘 종려주일 하실 수 있는 만왕의 왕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순종하며 고난받으신 그 온유한 주님의 모습을 따라 저하고 여러분도 온유하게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던 주님을 따라 온유한 제자들로 땅을 기업으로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